자, 어, 키가 크니까 뭐, 네, 정면부터, 네, 젤로 좋아요. 자, 정면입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도 봐주시고 오른쪽. 자, 왼쪽입니다. 네. 아, 좋아요. 네, 이야기를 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젤로. 네, 인사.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 솔로 앨범 Distance를 들고 이제 컴백을 앞두고 있는 젤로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항상 형들과 나오다가 근데 혼자 나오니까 어때요?
아, 사실 긴장도 많이 되고 어, 옆구리가 되게 시립니다.
시려요. 네.
아, 네.
하지만 또 이거 역시도 도전이잖아요.
아, 그럼요. 재밌습니다.
네, 좋아요. 자, 젤로 게임 좋아요.
예?
게임.
게임 게임 좋아합니다.
어, 오늘 임하는 각오, 자세.
어, 제가 사실 몸으로 하는 거는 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 뭐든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임해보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아, 좋아요, 좋아요.
저스트 댄스라는 종목에 도전을 해요.
해요. 네.
두 번 쳐봤는데 어제 연습실에 혼자서 한번 두 번 쳐봤는데 혼자 거울 앞에서 춤을 걸그룹 분들의 춤을 추고 있으니까 느낌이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네. 네.
약간 네.
아, 그래요? 그러면 해봤던 거 한번 동작 하나, 어, 어, 네, 어떤 거, 어떤 거 하셨었어요?
아, 해봤다고요? 약간 요런 요런 거? 요, 요런 거.
오, <laughs> 그런 거, 그런 거.
<laughs>
야, 키가 크니까 네, 동작도 시원시원하네요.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네, 젤로 네, 퇴장을 해주시.
감사합니다.